르노삼성이 신차를 내놓을 때마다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그것! 말하면 입만 아프죠? 출시 행사장에 달려가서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. 영상은 무편집으로 저 역시 르노삼성 홍보실 관계자의 설명만 듣고 처음 해보는 작업인데요. XM3는 대시보드의 높이가 높아서 별도의 탈거 과정이 필요가 없었습니다. 조수석 글러브박스 측면에 드러나 있는 커버를 탈거하면 바로 에어컨 필터가 드러납니다. 그 상태로 에어컨 필터를 잡아당기면 쉽게 분리를 할 수가 있죠. 에어컨 필터를 새 필터로 교체를 하시고 다시 넣으실 때는 약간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. 구조물에 의해서 입구가 좁기 때문에 필터가 구겨지는 것은 막지 못했습니다. 넣으실 때 잘 펴서 넣으셔야 되는데 약간 까다로운 작업입니다. 뺄 때는 간단하지만 넣을 때는 입구가 좁기 때문에 약간 오므린 상태로 구부려서 넣으셔야 잘 들어갑니다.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. 탈거한 기역자형 플라스틱 커버를 다시 조립하시면 손쉽게 교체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초보자가 해도 3분이 채 걸리지 않는 시간입니다. 이렇게 빠른 차 저 처음 봅니다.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 이전 르노 라구나 베이스의 SM5나 SM7은 대시보드 탈거 과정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죠. 그나마 르노 베이스 차량치고는 좀 쉬웠다고는 하는데 복잡한 거는 사실이었습니다. QM5도 어마어마했죠.
에어컨 필터 때문에 르노 삼성차 안 산다.
라는 우스갯소리도 이때 좀 심해졌습니다. 반면 SM6나 QM6 등 현재 팔리는 최신 설계가 도입된 차량들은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했다는 설명입니다. 대시보드 높이와 인테리어 디자인 차이 때문에 십자 드라이버로 간혹 탈거해야 되는 부위가 있지만 예전만큼 악명 높지는 않다고 하네요. 이래서 선입견이 좀 무섭죠. 앞으로도 구독자분들의 신차에 관한 궁금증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희 카가이 취재팀이 출동하겠습니다. 카가이 제가런이었습니다.